코로나19 이후 여성과 20대의 고용사정이 더 나빠진 것이 국내외 여러 통계에서 속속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20대 청년들의 경우 취업난을 피해 수도권 이동이 많아지면서 충북의 지방 소멸도 가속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시대 고용 한파의 희생양은 여성과 20대 청년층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분석 결과 코로나19 이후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을 비자발적으로 상실한 사람 가운데 여성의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전년 동월과 대비했을 때 34% 증가한 수치로 2018년 이후 최고치입니다. 특히 비자발적 실업은 대면 업무가 많은 숙박과 음식업에서 두드러졌는데 여성이 65%를 차지했습니다. 재취업 기간도 여성이 34.3일로 남성보다 3.6일 더 걸렸는데 연령별로 보면 특히 20대가 40.2일 걸려 재취업 소요 기간이 가장 긴 연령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성과 20대의 노동을 보조적 수단으로 보는 사회 분위기가 코로나 시대에 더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첩적으로 다른 산업들, 이렇게 모든 산업에서 조금 더 취약하게 나오는 부분은 20대 여성이라고 볼 수 있고 교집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20대랑 여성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20대 고용의 직격탄은 지방 소멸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수도권의 순유입 인구가 전년보다 2배 이상 증가했는데 대부분 20대가 차지했습니다. 젊은이들의 대도시 이동이 인구와 출산 저하로 이어져 그 지역은 30년 안에 소멸할 수밖에 없다는 예측 이론에 대입했을 때 올해 충북에선 시 단위인 제천시가 소멸 위험 지역으로 새롭게 편입됐습니다.
지방에 특히 이제 기업들이 어려워지면서 신규 채용을 줄이게 되고, 그러면서 청년 구직자들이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지면서 그나마 좀 사정이 나은 수도권으로 떠난 게 이제 원인으로 파악됩니다.
코로나19 이후 20대와 여성에 초점을 맞춘 인구와 고용 정책은 국가뿐 아니라 지역에 더 큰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